도건아, 8만 다이아 10% NC로부터 입금되냐? 그만 꼬셔라. 막피 풀어주자. <laughs> 자, 라스타바드 서버 암기 방어반지를 요청을 해주셨는데, 야, 이거 강으로 무조건 가야 되네. 강으로 5를 띄우고 강으로 4를 띄우면 이거는 추고반지에 축사반지까지 다 그냥 바로 끝나는데, 형님들? 4반지를 지르고 시작하자고? 물론 지르고 시작하는 게 맞기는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5가 뜨면 다이아를 좀 아낄 수는 있어. 왜냐면 축사반지 하나만 띄우면 되는 거라서. 나쁘지 않은, 야, 이거 나 생각도 못했는데. 잘 집어주셨습니다, 갱꼬 형님. 본장비 4반지 질러서 뜨면은 100개, 실패 시 푸시업 10개, 그 미션 받습니다. 콜! 자, 재물 바칩시다. 바로 풍미새 모드. 풍에 미친 새끼, 풍미새 모드. 3개 날리면서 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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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재물 기운 없어진다. 재물 기운 없어진다. 일단 질러 놓고 가자. 3, 2, 1! 자, 빠르게 진행할게요, 형님들. 컨텐츠. 자, 벌칙은 벌칙이니까 푸시업 10개 하고 할게요, 형님들. 축 5반지 성공시 150개, 실패시 푸시업 15개. 확인요, 형님! 감사합니다. 대각선의 법칙, 법칙 좋았고요. 대각선의, 대각선의, 그렇지. 여기서 팩트체크 하나만 하고 갈게요. 지금 일단 제가 본주 형님께 카톡을 하나 보냈어요. 혹시 형님 막피세요? 라고 보냈는데 본주 형님 머릿속에서 많은 생각들에 잠기신 것 같은 타이밍이 조금 늦고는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본주 형님. 잠깐 한순간의 실수였다고. 잠깐 한순간의 실수였다고 하네요. 그럼 혹시 본주 형님, 본주님 앞으로 계속해서 막피를 해 가실 건지 아니실 건지만 말씀을 해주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서버 이전 열리면 닉 변하고 멘탈 고치고 서버 내 이전 열리면 서버를 넘어간다고? 다른 곳 가갖고 막피를 접을 거라고요? 신분 세탁한다 이거지. <laughs> 놀 만큼 놀고 신분 세탁해서 착하게 살겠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알겠어요, 본주 형님. 아마 시청자 형님들의 응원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 야, 이렇게 또 490명, 500명 보는 와중에 이 캐릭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네. 저희 때문에 형님, 뿌린 대로 거둔다고. 어제 내가 한번 겪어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야, 무섭더라, 채팅창.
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시작이다.
야, 무섭더라, 채팅창. 일단은 우리 본주 형님 채팅창 꺼놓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가봅시다, 형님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가봅시다.
채팅창 꺼놓으세요, 형님. 아, 근데 진짜 채팅창 무섭다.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180도 달라지지? 자, 일단은 더 쭉쭉 가봅시다, 형님들. 나는 솔직히 12,000씩 끊어서 가기는 하는데 갑자기 본주님께서 그냥 만다이아 있는 거 바로 녹여달라고. 죄송합니다. 녹이는 게 아니라 바로 질러달라고. 간혹은 다이아를 쓴다는 말을 녹인다고 할 수가 있어, 본주님.
마음속에 있는 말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뭔 소리야, 무슨, 에이! 나 그런 파렴치한 아니야! 컨텐츠 주는 본주님들은 내가 BJ로서 굉장히 얼마나, 다 고마우신 형님들인데, 에이, 내가 그러면 안 되지. 무슨 속마음입니까, 형님들? 아유, 어서 와서 그런 소리 하지 마, 형님들. 큰일 나요. 제발. 좋았어. 두 개만 뜨자, 세 개 중에서. 하나만 날아가고, 와리가리로 하나 날린 다음에, 연타로 딱! 딱! 아, 하나가 아쉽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총 2만 다이아가 전부 다 3짜리 17개로 변경이 됐고요. 추가로 5짜리 하나와 4짜리 2개 정도로 마무리 짓는다면 가장 깔끔한 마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형님들. 가운데 거부터 갈게요, 형님들. 딱! 4짜리 나이스! 바로 연타로 대각선의 법칙! 축사 하나 축하드리고요. 대각선의 법칙! 까비. 자, 갈게요. 나머지 3짜리 2개. 날랐지? 네 번째 거 딱! 날랐지? 그러면은 가운데 거 좌딱 우딱 갑니다. 딱! 좌측 거. 두 번밖에 못 질러. 축사가 하나 있기 때문에 갑니다. 와, 응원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네. 와, 진짜 외롭다, 외로워. 갑니다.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어. 지체하지 말고 딱! 3, 2, 1! 자, 일단은 본주님 2만 다이아에 축사 반지 하나 정도 건지는 거는 요거는 조금 아쉽거든요. 묶고 간다고요? 묶고 더 간다고요, 형님? 본주 형님 2만 다이아 더 가신다는데? 그러면 이거 아직 축을 만들면 안 돼. 자, 일단은 12,000 다이아씩 조금 나눠가면서 가볼게요, 형님들. 12,000 다이아씩. 축 5 방반 2개 뜰 시 200개, 실패 시 푸시업 20개요. 나쁘지 않아요, 형님. 봤습니다. 도전. 아, 푸시업에 비해서 풍이 좀 작은, 아, 아닙니다. 주신 거에 감사하며. 그리고 지금 현재 그러면 처음에 2만 다이아, 추가 4만 다이아 있고 6만 다이아에 추고 반지 2개 띄우기인데, 아니지, 1개 반 띄우기네. 1개 반 띄우기. 수량이 좀 갑자기 많아진 바 1짜리는 대각선의 법칙을 조금 지키면서 좀 스피디하게 갈게요, 형님들. 이번엔 응원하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응원하시는 분이 또 있어야지. 돈이 한두 푼 쓰는 건 아니니까.
야, 왜 이렇게 많이 깨져? 3에서? 3짜리가 많이 나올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3짜리를 모아놓을게요, 형님들. 3짜리를. 다음 거랑 합쳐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연타로 3번 연타가 나오긴 했는데 다 떠도 그렇게 썩 좋게 뜬 건 아니야. 다 뜰 리도 없고. 다시 10상자 더 가보도록 할게요, 보주님. 와, 근데 이게 진짜 나도 형님들 반지를 많이 질러보잖아. 시청자님들이 많이 맡겨주시니까. 이거 본주 형님, 제가 지금 밑장 까는 게 아니라요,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 팩트로만, 나는 팩트만 말하고 사는 사람이거든? 역대급으로 안 떠. 이렇게까지 안 뜬 적은 처음이에요, 형님들. 자, 3짜리 몇 개 뜨나 볼게요. 하나, 둘, 넷, 다섯. 나이스. 아까 것까지 해도 아직 평균은 아니야. 3짜리가 22개밖에 안 돼가지고 24,000 다이아 있는데 지금. 키에 비해서 다리가 길어요. 4짜리 하나 좋았고, 연타 좋았고요. 2개. 3연타 좋았고요. 3연타 오케이. 4짜리 3연타. 뭐야 이거 갑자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일단 4짜리가 총 8개인데 2개는 일단 남긴다는 마인드고 6번 도전 가능합니다. 6번 도전. 요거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보주님. 16,000 다이아 싹 다 일단 털어 넣재요, 형님들. 16,000 다이아 싹 다 털어놓고 그리고 나서 한 방에 상자 다 깠습니다. 더 이상 6만 다이아 너치의 상자가 남아있지가 않아요, 형님들. 자, 일단 요렇게 남아있는 상황에서 제발 하나만. 그렇지, 됐어. 이거 날아가도 돼. 오, 떴네? 오, 웬일이야? 지금부터 4짜리 전부 다 해제합니다. 야, 이거 16,000 다이아 더 녹였는데 그래도 4짜리 3개 정도. 그렇지, 하나 좋았고요. 2개만 더 건져보자. 2개만 더. 2개만 더. 그렇지! 나이스. 자, 하나만 더 건지고 마음 좀 편하게 갖고 가자. 나이스! 바로 3개. 나이스! 좋아, 하나만 더 바라보자. 하나만 더. 나이스! 마지막 떠줬다. 야, 그래도 16,000 다이아에 4짜리 5개 나왔다, 형님들, 이번에. 와, 다행이다, 그래도. 자, 일단은 요거부터 가볼게요. 딱! 200개, 20개요, 형님? 아, 근데 20개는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맥시멈이 15개여가지고 원세트에, 형님. <laughs> 자, 일단 받을게요, 형님. 추고 반지 2개 성공 시 풍 200개 플러스, 실패 시 푸시업 20개 갑니다. 자, 주사위 굴려주고요. 오케이! 실패 시 10개 확인, 형님. 감사드립니다. 갈게요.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거 요거 말씀하신 거죠. 갑니다. 딱.
그렇지.
오!
야.
아름 버프나 있다!
와, 아로미가 침대에 누워있다가 바로 옆으로 앉혔잖아, 방금. 그러자마자 바로 떴어. 야, 이 정도면 아론 버프 과학이야, 형님들. 여기서 5반지 2개 더 띄워야 돼, 형님들. 지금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요걸로 갈게요. 딱! 제발. 자, 요걸로 갈게요. 강화류 20% 딱! 제발. 그렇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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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으! 좋아하지 마. 가만있어. 하나 더 띄워야 돼, 형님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축사반지랑 강호반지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거 다 질를 수가 있다고요.
현아바라기님
아, 6만 다이아에 하나만 더 있으면은 축으로 그냥 끝나는데. 이거 혹시 본주님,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다가 720 다이아 낮게 6개 가볼까요? 아, 7개 갈 수 있네. 7개. 7개 갈 수 있네요. 이거 혹시 몰라, 혹시. 6만 다이아에 원래 5짜리 반지 하나는 갖고 계셨었고요. 5짜리 반지 2개 띄운 거라서, 아, 이거 좀 2만 다이아 추가로 가신다고요, 형님? 고만해, 이 새끼야, 나오는데. <laughs> 야야, 저거. 야야야, 이거 오디오가 들렸어. 채팅인데 오디오가 들렸어. 내 귓속에 맴도는데?
보는 사람도 힘들다.
고만해, 이 새끼야! 이러는데, 본주 형님? 어? 가서 그냥 애들 잡아. 우리가 잘못했어. 야, 가서 막피를 하래, 그냥. <laughs> 야, 진짜.
그냥 막피하래. 너무 힘들대, 보는 게.
아, 근데 좀 힘들긴 하다, 그지? 다이아 충전도 충전인데, 그, 풍 충전, 아니, 아닙니다. 자, 일단 본주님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고스톱을 외쳐주시면 갈게요. 축 5 완성되면은 풍을 쏜다고요? 당연히. 아, 진짜 형님? 그러면 가시죠. <laughs> 2만 다이아 추가. 가야! 흐야야! 힘낼게! 네, 한번 부스러져도 힘낼게요! 도건아, 8만 다이아 10% NC로부터 입금되냐? 그만 꼬셔라. 막피 풀어주자. <laughs> 아니 이게 웃긴 형님들이네. 형님들 아까는 뭐 나 다 날라가면 좋겠다, 무과금 되면 좋겠다 그러더니, 야, 그래도 우리 형님들 인정은 다들 있으시구나. 참 아름답네요 그래도. 와, 우리 또 뺑뺑
소중한 별풍선 500개 도리도리도리건.
대박!
형님. 잠깐만, 본주 형님이세요? 와, 아직 띄우지도 않았는데 아까 저기 띄우고 나서 준다 그랬잖아, 형님. 자, 우리 뺑뺑 진이 형님께 경례 인사 올립니다. 500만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랑동님 소중한 별풍선 200개 도리도리도리건.
뺑뺑!
와! 도랑동님.
도랑동 형님도 도랑!
와, 2만 다이아를 일단은 가는데 혹시라도 안 뜨게 될 경우에 추가로 더 가신다고는 하네요, 형님들. 8만, 지금 총 8만 다이아에 추가로 2만 다이아 현금 총 10만 다이아거든요. 현재 충전한 게 250만원, 부가세까지 해갖고 275만원. 이제는 응원해주시네, 형님들이.
이제는 시청자 형님들 짐 빠져가지고 응원해주신다.
응원한다. 아까 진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던 형님들이 이제는 응원하네. 그만해, 그랬잖아. 처음부터 응원하라고. 이제는 응원. <laughs> 이제는 좀 떴으면 한대. 아까 그렇게 뭐라고 해놓고서. 자, 일단 3짜리가 총 18개가 떴어요. 18개 중에서 4짜리 강화확률 25%니까 4, 5개 떠야 됩니다. 4, 5개. 하나, 2개. 자, 5개가 남겨져 있는 상태에서 3개까지는 못 바라고요. 2개만 좀 바래봅시다. 2개만. 나머지 3짜리 다 갈게요. 자, 12,000 다이아에도 3, 4개 나오는데 2만 다이아 녹여갖고 3개 나왔어, 4짜리가. 자, 근데 형님들 오른쪽 거부터 따르르 가볼게요, 형님들. 오른쪽 거부터. 막! 끝났다. 끝났어. 끝났다, 본주님! 끝났어요! 여기 볼 필요도 없다. 간다! 3, 2, 1!
오, 어떻게 알았어?
내가 말했지.
와!
본주님 50만원 아껴드렸습니다.
와!
내가 말했잖아, 끝났다고. 아니, 이게 느낌이 있어, 형님들. 질러보는 사람들은 뒷모가지에 서늘한 느낌이 들면서 두피에 소름이 돋을 때 그건 끝난 거야. 거의 점쟁이 뺨쳤다 방금. 자, 보주 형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보주님. 결국 축5 방어반지 쌍 가져가시네요. 나머지 4짜리 남아있는 반지는 그냥 쿨하게 지를게요, 형님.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형님. 진짜 끝났다. 와, 2시간 반 동안의 줄다리기. 와. 자, 마지막 가볼게요. 4짜리 2개.
소중한 별풍선
와,
와!
도리도리도리.
우리 와와 형님 100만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한 별풍선
와, 뺑뺑 친이 보주님.
아, 본주님!
우리 보주 형님 진짜 고생 너무너무 많으셨습니다. 와, 아직 남기는 했지만 조금만 더 한번 힘내볼게요. 우리 본주 형님 추가 500만 개로 총 1000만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뺑! 뺑! 자, 그럼 가보자. 좌측 거부터 가볼게요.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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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면 또 판때기 틀려져, 형님들. 자, 일단 보주 형님 5짜리 추가 5방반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러면 약간 좀 얘기가 또 틀려져. 내가 일부러 방금 떴던 5짜리를 축을 안 만들었거든. 혹시라도 뜰까봐. 나도 느껴. 이거 연타야. 이거 연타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카운트 3, 2, 1!